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프입니다. 카프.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은혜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알렙과 타브이신 예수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하는 길로 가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와 하마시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카프입니다. 카프. 자, 우리 항상 하듯이 노래로 시작합니다. 노래. 알렙베트 김멜달렛 헤바부 자인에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메드 멤 누사메가인 베짜디 코프레시신 신타. 숫자 값을 알기 위해서 쉽게 5개씩 쪼개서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은 거기에 맞춰서 앞머리 글자만 따서 외웁니다. 알베 김달해 바자헤테요 카라멘 눈사 베자코 레시은타. 쉽죠? 네. 그러니까 이 히브리어는 이렇게 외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노래로 하면 안 잊어버려요. 노래로. 그리고 이 뜻을 이해를 해요. 이해를 자꾸. 그래서 이 길을 최소한도 한 가지 뜻으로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서 지분 짓고 성령으로 내가 자유의지로, 성령 자유의지로 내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종속돼서 하나님으로 보고 또 말씀을 받아서 내가 행해 올릴 때 그것이 나의 삶이 되고 하나님이 선을 행할 수 있게 된다. 그런데 이걸 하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것은 주님이 하셔야 한다는 걸 깨닫고 주님께 주님이 하십시오 하고 주님께 우리 마음을 내어드릴 때 주님의 손, 능력의 손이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하나님의 선까지의 길을 이제 어떻게 적용하게 하시는 누가? 하나님이. 그래서 이에 하나님의 손이 임해서 20이 되겠죠. 20. 2 곱하기 2는 20. 그래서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 아들을 적용하는 삶을 살게 한다. 근데 20은 카프인데, 카프.
적용. 이 하나님을 적용해서 내가 하나님을 말해낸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 카프는 앞에 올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손바닥 구부러진, 그래서 적용은 뭐냐면 나한테 적용하는데, 요 카프가 이 뒤에 올 때는 이렇게 펴져요. 펴져. 요것이 이렇게 펴져. 그래서 요 우리 그 모음 배웠죠. 모음. 선으로 된 거. 이건 뭐라 그랬어요? 아 발음이 난다 그랬어요. 아 발음. 그래서 요 안에다가 오, 모음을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카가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또? 이게 때 남은 캐가 되겠죠. 그럼 뒤에 올 때는 거의 캐는 안 써. 보통 많이 쓰는 게 크예요. 크. 이렇게. 레크 레카 우리 배웠죠. 레크 레카. 이렇게. 레크 하면 때는 이렇게 뗀 때. 으 발음이 난다. 카프. 적용하다, 압력, 억제하는 힘, 굽은손, 손바닥, 겸손, 뭐뭐와 같이, 악수하다. 카프는 숫자값 20을 가진다. 2 곱하기 10. 즉, 이 이신 아들을 하나님이 적용하게 하신다. 말씀을 적용하게 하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베이트, 집, 아들, 말씀의 요드, 하나님의 오른손이 임하셔서 말씀을 적용하는 삶, 그리스도를 적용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다. 카프는 적용하다의 뜻으로 천지창조의 시작은 베이트로 시작하고 세상은 이 아들의 시스템으로 이루어졌다. 쌍수의 법칙, 양자의 법칙, 알렙부터 타브까지 가는 하나님의 속성을 배운 것을 요드인 하나님이 손이 임해서 나의 삶에 적용하게 하셔서 실제 삶에 나타나게 하는 것이다. 주님의 손이 하시는 첫 단계가 카프다. 세상 속에서 카프 없이는 어떤 것도 지각할 수 없다. 그리스도 외에는 모두 허상이기 때문이다. 카프의 삶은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적용하는 삶을 말한다. 예. 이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오른손, 권능의 손이 적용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 이 얘기입니다.
카프는 손바닥, 굽은 손의 뜻으로 손바닥을 펴면 남에게 적용하는 손이 되어 남을 탓하게 되고 구부리면 나에게 적용이 되는 것으로 말씀은 모두 나에게 적용시키라는 것으로 그리스도께 내 자아를 굴복시키고 말씀을 적용하여 내 말을 하던 것들을 예수의 말을 하는 입으로 바꾸고 이웃 사랑에 섬기는 삶을 살라는 것이다. 자, 내 말 하던 입을 이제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를 적용해서 하나님을 말해내는 입으로 바꾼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입이 여태까지 내 말하고 내가 어때서 어때서 얘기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 하나님을 말해내는 입으로 내가 바뀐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카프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 카프는 이렇게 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던 것을 이제 이렇게 돌려서 나를. 그래서 이 판단하는 것은 뭘로 판단해요? 주님의 말씀으로만 판단해요. 그래야 내 안에 이 말씀이 그걸 판단해서 기준을 세우는데 내가 판단하기 시작하면 정죄하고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카프 적용은 언제나 나한테 시키는 거지 남한테 시키면 안 된다. 레위기 19장 18절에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할 것을 사랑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한테 허용하신 거예요. 절대 판단하고 남을 평가하면 안 된다. 내 자신과 같이 카모카 당신처럼 그리스도를 적용하여 이웃을 보는 것으로 창조자의 마음으로 보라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적용해서 보는 것, 내 자신과 같이. 카프는 뭐뭐와 같이 동일하다, 악수하다, 협정하다의 뜻으로 베이트와 비슷한 닮은 글자로 카프는 하나님의 성품을 적용하는 삶으로 예수와 같아져야 한다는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네. 내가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그분의 성품을 받아서 그분을 행하기 때문에 나도 그리스도와 같이 행할 수가 있다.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행하시는 이가 아들로 이 땅에 내 삶에 주님의 뜻을 성취시키는 분이 요드라는 것으로 하나님의 손이 아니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주님께서 멍에는 내가 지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그냥 따라만 와라. 그러면 뭐야? 하나님이 손이 임하셔서 성령을 너한테 부여주셔서 성령으로 행하게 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애굽은 바로가 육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을 잘 아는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긴 것이다. 자, 애굽이 꿈을 꿨는데 해석할 사람이 없어요. 인간의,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마술사, 뭐 유명한 지식자, 학자 다 불러 모아도 바로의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요셉을, 감옥에 있는 요셉을 불러와라 해서 요셉이 얘기해 보니까 아, 얘는 이걸 다 알거든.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이 내린 사람이다. 요거를 딱 캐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자기의 그 왕관만 빼놓고는 모두 다 요셉에게 일임을 합니다. 요셉은 능력자고 이 꿈을 해결할 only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진 자가 세상을 통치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러죠. 그분의 통치만이 이 지구를 다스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예수와 하마시아, 예수 그리스도라고 칭하신 그분을 우리는 말씀이라고 요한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먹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해서 비로소 내가 그리스도와 같이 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카프는 구부리다, 굽히다, 굴복하다, 겸손하다의 뜻으로 주는 삶, 섬기는 삶을 말한다. 시편 146편의 8, 비굴한 자들은 할 때 비굴하는 게 이게 카파프 그런다. 카파프. 카파프, 구부러졌다, 굴복하다, 굽히다는 뜻인데 시편 95편 6편에 굽혀 경배하며 무릎을 꿇자, 무릎을 꿇다, 가라, 굽히다, 겸손하다 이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1절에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겸손하라는 말. 겸손해야 남을 섬길 수가 있어요. 남을 섬길 때 그 사람이 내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게끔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내가 강압적으로 하려고 하면 저 사람들이 힘이 약하면은 앞으로는 굽신굽신 하는데 뒤에서는 반발을 해요.
그러니까 마음을 얻지 못한다. 겸손함으로 섬길 때 저 사람이 진정으로 나에 속해 나와 함께 하나가 될 수가 있다. 진리와 똑같죠. 진리. 진리는 뭐예요? 위에서 아래로 겸손한 자에게 임한다. 똑같은 거야. 그리고 이 손바닥 카프는 받는 그릇을 얘기한다. 카프는 압박, 누르다의 뜻으로 누르는 압력으로 압력이 강해야 순결한 기름이 손바닥을 하는데 이게 뭐야? 이렇게 누르는 힘을 얘기한다. 그래서 압력, 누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누르고 누르고를 반복하여 순수한 관유를 짜냄으로 그을림이 생기지 않게 된다. 나의 순수함을 열려면 이 압력을 줘야 하며 스트레스로 올 때 말씀을 적용해야 한다. 이 억제하는 힘이 없으면 내가 이렇게 커질 수가 없다. 고난이 올 때 축복이 임한다. 그런 얘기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나한테 닥칠 때, 아, 나의 존재를 깨닫게 됩니다. 내가 주님을 구하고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나한테 그 역량을 주고 힘을 준다. 그래서 능히 그 고난을 파헤쳐 나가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억제하는 힘, 악한 경향성을 억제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행하는. 또한 카프는 관절, 환도뼈의 뜻이 있다. 창세기 32장 25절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나는 에서 때문에 할 수 없다 할 때 하고 주님을 꽉 붙잡고 천사를 붙잡고 못 가게 하죠. 할 때 주님께서 카프를 쳐서 작동하게 시켜 여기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자아를 완전히 깨부시고 이제 주님으로만 살게 이렇게 이끄시는 거예요. 할 수 없다. 그래서 לא יכל 그런데 לא יכל 할 수 없다를 תוכל로 바꿔주신다. 할 수 있다로 바꿔주신다. 자, לא 하면 아니다 이런 뜻이 아니야. יכל 할 수 없다. לא 할 수 없다. 요걸 תוכל 하면 뭐예요? 완성인 십자가 앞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תוכל 할 수 있다로 바꿔주는 거예요.
투칼로 바꿔주신다. 베이트 말씀 아들은 있는데 적용할 수가 없었던 것. 자, 이 아들은 있었는데 베이트 대신 아들이 하나님의 손의 능력이 임하지 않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적용하게 하신다. 이 얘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복 주소서 하는 것이다. 복은 뭐예요? 브라카에서 바르 아들이죠. 아르 아들. 아르를 적용하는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아들이죠. 아들. 아들을 왜 적용하는 거예요? 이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복. 복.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카데무트래죠. 그래서 비슷한, 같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키데무트는 카프가 있는 모양으로 베이트, 아들 말씀인 아들의 생명을 적용한 모양으로 아들의 생명을 적용하는 완성의 생명을 말한다. 모양대로. 주님의 모양대로 실제가 있게 하시는 거예요. 영은 모양이 없잖아요. 근데 그것을 실제로 이 땅에 있게 하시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들의 생명을 적용하는 완성의 생명을 말한다. 모양대로 키데무트. 그리스도의 삶을 내포하고 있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 땅에 드러난 것이 십자가이다. 카프 없는 데무트는 생명이 없는 모양이다. 데무트 하면 모양인데 카프가 없는 데무트는 생명이 없는 데무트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7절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땅은 마음으로 카프를 적용하신 것이다. 마음을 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죄 없으면 쳐봐라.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전부 다 자기들이 죄인이니까 그 자리를 다 떠나가고 돌로 치려던 자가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거죠. 주님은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분이시다. 바카르 장자 첫째생 으뜸 해서 장자는 통치 권력을 얘기해요. 통치 권력. 우두머리가 되는 거예요. 장자는 몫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두 배. 바카르.
바카르, 뜻인 예수님을 적용하는 머리다. 주님이 내 머리가 된 것이죠. 그것이 바카르, 장자라고 해요. 첫태생 으뜸, 첫 열매, 본질인 아들, 말씀, 예수와 진리, 집을 적용해 머리까지 가는 자. 아들을 적용하는 머리가 모든 것을 주관. 머리는 뭐예요? 나를 주관하는 부분이에요. 나를 여기서 명령을 내려야 손과 발이 움직이죠. 내 마음이 움직이고. 머리는 뭐예요? 나를 통치하는 힘이에요. 근데 이 머리를 우리는 내 자아가 주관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 이 그리스도를 적용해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다는 거죠. 장자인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카타브, 새기다, 쓰다, 문자. 새기다, 쓰다, 문자 이런 뜻인데 카타브, 카타브 이렇게 쓴다. 카타브, 카타. 완성, 목표, 목표. 타브 완성 목표죠. 이건 뭐야? 적용하다. 아, 여기 완성 목표, 적용하다. 요거는 뭐예요? 집, 세우다 이런 뜻이죠. 아들을 적용해 완성이 집을 짓는 것이며 아들의 마음에 아들을 새겨 넣은 것으로 이 마음에서 주님이 나오시게 되는 것이다. 십계명은 돌 위에 새겨 주시는 것이다. 5개, 5개. 하나님의 계명 5개와 땅의 계명 5개를 주신 거예요. 첫째 계명, 나는 하나님이다. 그죠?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살인은 뭐예요? 이 하나님을 죽이는 것이 살인이다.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집어넣으셔서 하나님의 형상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데 이것을 죽이는 거야. 그래서 첫째 계명하고 여섯째 계명하고 이렇게 같이 가는 거예요. 5계명씩. 둘째는 일곱째, 셋째는 여덟째, 넷째는 아홉째, 다섯째는 열째 계명하고 이렇게 짝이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합해져서 하나가 돼야 돼요. 하늘의 영역과 땅의 영역이 하나 될 때 비로소 하늘의 뜻을 내가 이 땅에 세워내는 말구트, 나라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마음을 다루신다. 고통과 고난의 때에 우리 마음을 훈련하시는 것이다. 코헨, 제사장, 아들이신 예수를 적용해 보고 생명을 주는 숨을 쉬는 신실한 생명이 된 자들을 코헨이란다. 제사장은 뭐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죠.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이 제사장은 하나님과 하나님 것을 받아서 이 땅에 있는 자들을 가르치는 사람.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자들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들이 제사장. 베드로후서 2장 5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어다. 대제사장은 뭐예요? 하코헨. 그래서 한 분이시죠. 그분을 우리는 예수와 하마시아라고 합니다. 요셉을 형들이 20세겔에 팔아 그 돈으로 신발을 샀죠. 신발은 가장 아랫부분에 있는 발의 옷으로 하위 육체적 욕망과 열정에 갇혀버린 것이다. 신발을 샀다는 것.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신발을 벗은 것은 육신의 것을 벗어 던지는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영적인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다. 자, 요셉을 판 형들은 신발을 사서 그것을 신고 다녔는데 모세는 신을 벗어라. 너희 껍데기를 벗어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그 영적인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 카프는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20세기를 파졌다 하는 건 이 20, 카프를 얘기하는 거예요. 1세겔은 20개라고 20개랍니다. 반세겔은 10개라. 성전 예배 때 반세겔의 헌금 의무가 있다. 요셉을 판 죄, 금송아지 죄를 속죄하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다. 반세겔, 10세겔라는 발끝부터 머리까지 내 모든 영혼을 주님께 바치는 것을 얘기한다. 10은 뭐예요? 1, 2, 3, 4. 이 모든 것을 다 합한 수, 충만한 수. 이건 뭐, 우리 영혼의 10단계로 나누는데 이건 좀 어려워서 나중에. 20세는 유대인 남성이 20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카프. 유대인 남성이 군 복무에 입대하는 나이다. 생계를 추구하기 시작하는 시기로 평화를 누리기 시작하는 나이가 된다. 너의 손바닥 카프로 수고하여 너는 먹어라. 즉 뭐야? 이제 네가 스스로 이 하나님을 적용해서 삶을 살 수 있을 나이가 됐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노동 자체와 자급자족을 위한 투쟁은 현실 전반에 걸쳐 갇혀있는 신적 불꽃들, 영혼들을 정화하는 행위다. 야곱이 20년간 일한 비밀이다.
라헬과 레아를 얻기 위해서 7년, 7년, 14년을 거저 일하죠. 거저. 그리고 6년을 또 거저, 그러니까 뭐야? 라반이 야곱을 그냥 거저 부리려고 그랬던 건데 하나님은 그것을 역전으로 바꿔버리죠. 그래서 야곱을 그 6년간 14년 동안 못 받았던 것들을 다 채워나오게 하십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laughs> 들어와도 복, 나가도 복. 그러나 물질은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으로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물질을 가지게 되면 이게 나를 위해 쓰는 게 돼요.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가 돼 있을 때 하나님께서 물질을 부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이 물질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누구누구 잘 되게 해주세요. 뭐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아니, 그 사람은 하나님이 없고 아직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으로 그 준비가 안 됐는데 거기다 물질을 부어주면 이 사람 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조심히 해야 돼요. 아무리 형제 자매고 우리 가족이라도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먼저 되도록 기도를 해요. 그러면 뭐예요? 복은 저절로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만약에 물질이 안 오면 마음의 물질이라도 채워주시죠. 그래서 물질이 없어도 충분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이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게 하늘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먼저 그 사람의 이 그리스도로 장착이 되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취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야곱은 이 기간 동안 20년 그 기간 동안에 아내들의 영혼과 자녀들의 영혼들을 되찾는데 성공했다. 그러죠. 이상입니다. 다음은 라메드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